4세대 아이돌들의 해외 공연이 점점 더 잦아지고 있습니다. 아이브, 르세라핌, 뉴진스, 엔믹스, 스테이씨 등 외부 대규모 공연이 가능해지면서 지금까지 참아왔던 수요가 말 그대로 터져버렸는데요. 아시아 한정이 아닌 얼마 전엔 중동 최초로 케이콘 사우디아라비아가 열렸습니다. 또한 사우디엔 세종어학당도 이참에 생겨버렸죠. 문화가 가진 소프트 파워의 힘, 정말 무시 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 중동만이 아닌 옆나라 일본에서도 한국 4세대 걸그룹들이 다양한 활동이 두드러지는데요. 에스파 쇼케이스엔 92만 명 지원, 케플러는 이외로도 모자라 3회나 쇼케이스 진행. 여기에 스테이시도 참여해 전석 매진을 추가로 시켰습니다. 또한 아이브와 르세라핌은 오리콘 일간 차트 1등을 차지하기도 했죠. 그리고 최근엔 아이브가 일본 연말 톱국가요제 동백가합전엔 데뷔 1년도 안 되었는데 참가한다는 소식이 일본 신문에 실리면서 일본에서 댓글창이 터져버렸죠. TV를 안 보는 요즘 세대에겐 유튜브, SNS 등을 활용해 순식간에 퍼져나가는 K-팝은 국적을 불문하고 인지도가 천천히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얼마 전 BTS의 정국을 카타르에서 전세기를 띄워서 모셔갔는데요. 바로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 무대에서 정국이 공연을 하기 때문이랍니다. 한국 가수가 중동 카타르에서 열리는 월드컵 개막식에서 공연을 한다니 세상 많이 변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진은 얼마 전에 콜드플레이와 함께 공연을 갖기도 하는 등 그 협업의 규모가 점점 메인스트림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4세대 톱걸그룹인 아이브가 태국에서 열리는 슈퍼모델 행사에 공연을 하기 위해 태국 방콕 현지에 입국했습니다. 태국은 K-팝을 유독 좋아하는 나라 중에 한 곳인데요. 그도 그럴게 블랙핑크의 리사, 여자아이들의 민니 등 태국 국적의 K-팝 아이돌이 씬에서 잘 나가기 때문입니다. 수십관왕을 싹쓸한 아이브의 인기가 태국에서도 이에 못지 않은데요. 입국함과 동시에 팬들의 함성이 제대로 터져버렸습니다. 카메라 플래시는 물론 단 몇 초만을 보기 위해서 계속 기다린 팬들이 대단하기도 한데요. 아이브뿐만이 아니라 한국 가수는 쌈디와 그레이도 참여하면서 외국 방송에서 K-팝 가수들이 공연을 합니다. 시청률을 잡기 위한 비즈니스적인 부분도 분명 있겠죠. 해당 행사는 오늘 13일 6시에 방송이 되는데요. 아이브를 직접 본 태국 슈퍼모델들의 반응도 보고 싶네요. 언제나 시청해주심에 감사드리며 다음엔 칠레에서 얼마 전에 열린 뮤직뱅크 칠레편 반응에 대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K-팝 반응이었습니다. 끝.
I wasn't winning at all, I was just further behind.